그래가지고 이 금빛이 경박스럽지가 않고 어. 유리 지금 다 뿌옇게 돼버렸어요. 대부분 관리를 안 해가지고 다 뿌옇게 돼버렸는데 원래는
오늘 예, 예, 거기.
여기서 매점이나 쓴 데서 이렇게 좌회전해가지고 바로 뒤에.
네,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네.
잘 지내세요?
안녕하세요.
서로 찍고만 있어.
카메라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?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진짜.
진짜 타자마자 바로 차에 박아놨어요.
네, 이거 오늘 이거만 서핑에 안 찍히게 해주세요.
찍는 중.
아니 무슨 캠핑하러 오신 거예요? 촬영하러 오신 거예요? 카메라가 그냥 어우 씨, 부담스러워.
제 텐트를 소개합니다.
홍님 더 좋은
아, 저기 터널이지?
홍님이 짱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차를 <laughs> 타고 밑에 대박이다. 원터치니까 모두의 손길이 한 번씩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어, 원터치. 입술.
워낙 많이 가져오실 것 같으니까.
이게 심지어 사 인분이에요.
어, 그러니까 딱 봐도 많아 보여. 스토브인데 저 바람막이까지.
어, 스토브.
신기하다.
그치.
치지직 할 것 같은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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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여기 또 그쪽에서 안 될 것
마이크가 없고. 아.
뚜껑.
이 진짜 되게 내 것처럼 썼는데 태우 씨 거야.
오,
맛있겠다.
필요하실까요?
드십시오.
네, 그죠? 딱 세 개.
어, 이제 좀 뭔가 여유가 생기네.
이제 태우 씨 웃는다. 그러니까.
그래서 제가
그래가지고 한번 싸운 게 어, 진짜? 저는 도와준다고 설거지 막 했어요.
아
하다가 뭐 거지를 좀 치잖아요. 밟은 거예요.
미끄러졌죠?
아니 뭐 그 정도로 많이 흘린 건 아니야.
근데 야 이거 물 미쳤어, 빨리빨리 치워야지, 물, 물 있잖아 바닥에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너무 억울한 거야. 도와주려고 설거지까지.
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.
내가 그래가지고 야 내가 일부러 그랬냐? 내가 너 도와주려고 내가 설거지가 그런 거 아니야. 내가 거기, 내가 거기 있었으면 닦았겠지. 몰라서 그런 거잖아. 내가 알면서 그랬겠어? 그리고 막, 어, 막 억울한 거야. 막 내가.
터졌다 터졌다. 와.
전 그래서 설거지 안 해요.
A few moments later.
감사합니다.
쓰지 않을 영상을 찍는 종호님이다.
아, 태우 씨 봐봐. 이게 멋있어 보이네, 약간.
근데 이거 향이 진짜 좋아요.
근데 토스가 더
영상 하시는 건지 진짜.
와 대박.
어, 감사합니다. 오, 엑스라지다.
아니 근데
감사합니다.
어, 뭐예요?
고맙습니다.
자야겠다.
맞아요. 그거만 조심해야 돼요.
뭘요?
한잔
원료 때문에. 아, 재료가.
그게, 그게 요즘의 문제예요.
아.
그러니까 검사를 지금 요걸로 어떻게.
저도 그냥 북쪽으로 놓고 자는데.
어, 북쪽으로 갔어요? 그래서 살 빠지나?
그래서 저 무너진 거예요, 타프가.
종호님, 그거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북쪽은 안 됩니다.
바꾸십시오.
안 믿어요.
혹시 혹시 최근에 건, 다치시거나.
아유 그럼요 좋죠.
진짜 좋아하더라고요.
딱 좋은 타이밍에 오셨네요.
아 다시 다시 오시라고 <laughs> 카메라 다.
네.
좀 더 바삭하게 될까요?
음, 좀 더 바삭하게 해야 되네.
좀 더 바삭하게?
음, 좀 더 바삭한 게 훨씬 나을 것 같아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힙하다. 선글라스 힙하다.
근데 저도 그거 한 번 빠졌다가 얼려 먹는 거예요. 돌아오는 거예요. 나도 이렇게 살아야겠다.
무질서 속에 질서 사실 다
보자.
여기 올려놨어요 여기 여기.
아 반죽 진짜 맛있다.
식히고 반죽 좋아.
반죽 최고예요.
아, 그 시간에 먹어야지.
어, 안, 안 뒤집어진 것 같은데.
저녁에.
이것도 있고요.
코울슬로도 있죠.
그건 너무 쉬워서.
아, 발라서.
다 덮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.
어.
그 저희도 그 원두를 집에서 저렇게 홀, 홀로 사서 잘 안 먹다가 이번에
왠지 알지? 이거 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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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네.
마지막입니다. 아, 자기 것만 또 가져가기 있냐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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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이거 제 거죠?
호원님. 이 옷은 뭐야?
그런가 봐요.
아.
여기 있는 사람 중에 제일 소식하는 사람이에요.
아.
원래는 종호 씨였는데 종호 씨 요즘 많이 먹어.
아, 이제 지금 많이 드시고.
종호 사람 앞에다가 지금.
입이 볼이
아, 근데 옛날에 진짜 안 드셨거든.
아까 종호 씨 이거 두 개 커피 마시니까 끝났다 그러지 않았어요? <laughs> 뭘 계속 먹.
그 전통 원래 하는 데가 우리나라에서 세 군, 두 군데가 세 군데밖에 없다 하더라고요.
아 근데 저는 해주는 데가 아닌데.
아, 그거 아니다.
제가 거기가 하고 싶어. 왜 안 오셨어요? 이거 꿀잼이었는데.
모르는데 어떻게 가요?
해주는 데가 아닌데.
벌 쏘이 안 쏘여 봤지?
안 쏠, 쟤는 안 쏠걸? 일벌은?
손으로 이렇게 막았어.
와.
이렇게 빡! <laughs> 빡
최고 신나지.
어, 이거 비싼 거 아닌가요? 그 어, 봉침.
봉침?
어, 건강.
봉침도 아픈 부위에 맞아야지.
맞아. 효과 있는데 맞아야지.
효과 있는데.
다 먹는 먹는 먹으려고 키우는 거 아니야?
그냥 가정
계란인
계란이랑 다 먹는
어, 게, 어, 계란.
근데 이게 이제 높이가 있으면은 오염이 확실히 덜해지니까.
약간 가이라인이 필수긴 하겠네요.
네. 벤틀 때문에.
어 근데 진짜 이렇게 가이라인을 어떻게 딱 이렇게 필요한 데만 딱 이렇게 할 수가 있는지.
좋다.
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?
지금 요것도.
어? 해, 혜림 씨 이거 없어요?
피자를 밥을 보고 도망가는 센다입니다.
소토 없어요? 소토 없어요?
셔터요?
소토.
뜸들이게 하고 그다음에 쿠어를 두 번만 하거든요. 백오십 그다음에 삼백까지. 아... 이게 바로 떨어져도
그렇게 열 잔 내리셔야 돼.
나 뭉이님네 집에 갔을 때 저렇게 안 해주셨는데.
그래도 집에 가면 여섯 시일 거란 말이죠.
차가 엄청 밀릴 것 같아요.
태우 씨 가야 되는데 눈치 보여서 못 가는 거 같아 지금.
가보겠습니다.
너무 늦지 않게 짧은 시간 안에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.
네.
가보겠습니다.
네.
좋은 시간 보내세요.
안녕. 뭐지?
뭐예요?
이게
뭐지? 갑자기 오다 주웠어 진짜.
와!
뭐야?
올!
저번에 그거잖아요.
난 안 쏘.
어.
그 사람한테 주는 게 맞는 것 같아.
오 대박.
와,
뭐야?
켜보자 켜보자. 코마님하고 나랑 함께한 시간이 그렇게 길었는데.
턱 마중 나간다고 저걸로.
공기 들어가게.
지금 입꼬리만.
네, 사인
표현이 다 안 숨겨지네요.
아유 투명해서 좋다. 사람 투명하다.
저거 보고
맞아 맞아.
물을 죽였어.
저 다 한 것 같아요.
어,
긴 머리 짐승.
검은 검은 머리 긴 머리.
어두는 게 아니라.
어. 지금 섬섬 옥수수 한 거 맞죠?
어, 네 맞아요.
우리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오. 그래서 연님이랑 센다랑 약간 개가 맞아요.
개그
문기님하고도 잘 맞을 텐데.
하영식.
한번 정신 차려보니.
오! 와와!
우와!
와와!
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?
보물섬.
카메라.
아이고 저런. 카메라 너 작기 때문에 다행이다.
카메라 넘어갔어.
와.
아닌가? 어디 안 깨졌어?
저 강아지 그 강아지잖아. 그 엄청 그 유리.